존경하는 동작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재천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박일하 구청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당 삼사동 구의원 정유나입니다. 오늘 저는 동작구청 행정의 수반이신 박일하 구청장에게 두 가지 구정 질문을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동작구청 신청사 내 설치된 대형 슬라이드 동작스타의 유지관리에 필요한 향후 예산 확보 방안과 구민들의 안전한 미끄럼틀 이용을 위한 안전관리 방안에 대하여입니다. 지난 유월 동작구청은 장승배기역 인근 신청사로 이주하여 새로운 도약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구월 동작구청 신청사 개소와 함께 구민들에게 새로운 문화 여가 공간을 제공하고자 동작스타가 설치되었습니다. 현재까지 동작스타를 이용한 누적 탑승객은 이만 명을 넘어섰으며 예능 프로그램 촬영지로 이용되는 등 화제성도 있어 구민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동작구의 문화 여가 시설이 부족한 현실에서 이와 같은 시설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동작스타의 설치와 운영에 많은 구 예산이 소요되었고 향후 운영과 관리에 추가 예산이 지속적으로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이에 따라 구청장님께서는 동작스타의 운영을 위한 향후 예산 확보 방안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동작스타는 그 성격에 대한 정의가 모호한 상태입니다. 건축법상 건축물로 분류될 수도 있고 공공조형물이나 어린이 놀이시설로 해석될 여지도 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 불확실성은 동작스타의 안전관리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법적 해석이 존재하는 만큼 동작스타가 어떤 시설물로 분류될 수 있는지, 이에 따라 어떤 법률 및 지침을 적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부서에서는 안전에 신경 쓰겠다는 원론적인 답변만을 반복할 뿐 동작스타의 안전관리와 관련된 구체적인 대책은 아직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동작스타 이용 중 발생한 사고와 관련된 보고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필요한 구청장님의 보다 구체적이고 명확한 안전관리 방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동작스타를 시공한 업체는 과학관, 식물원, 대형 쇼핑몰 등의 미끄럼틀을 설치한 경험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동작스타와 같은 대형 슬라이드가 관공서에 설치된 전례가 없기 때문에 이 시설에 대한 안전관리 방안 마련에 타 자치구의 사례를 참고할 수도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할 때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제언합니다. 구청장은 동작스타를 행정안전부와 협의하여 어린이 놀이시설로 등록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어린이 놀이시설로 등록하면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관리법의 적용을 받아 보다 체계적이고 안전한 관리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현재 동작스타와 가장 유사한 시설로는 인천 연수구의 쇼핑몰 내 자이언트 슬라이드가 있으며 이는 어린이 놀이시설로 등록되어 안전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위 슬라이드는 법상 대규모 점포 내 설치한 미끄럼틀에 해당하여 어린이 놀이시설로 등록될 수 있었고, 그에 따라 설치 때부터 설치 검사를 받는 등 행정안전부에서 관리 감독하는 것이, 감독하는 시설입니다. 이러한 사례를 참고하여 동작스타도 어린이 놀이시설로 등록함으로써 행정안전부의 관리 감독을 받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위의 법률에 따르면 관공서 내에 설치한 미끄럼틀은 적용 범위 중 위치 요건에 부합하지 않아 어린이 놀이시설로 포함될 수 없지만, 행정안전부의 검토 의견에 따르면 위 법률의 적용 범위 부분에 대한 개정을 추진 중이고, 현실적으로도 관공서 내에 소형 그네 미끄럼틀이 설치된 곳이 많아 이것들까지 어린이 놀이시설에 포함시켜 행정안전부에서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구청장은 동작스타의 안전한 유지 관리를 위해서 위 시설을 어린이 놀이시설로 등록하여 행정안전부의 관리 감독을 받도록 요청드립니다. 이를 통해 시설의 안전성은 더욱 강화되고 서울시로부터 재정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지역경제 플랫폼 마켓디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마켓디는 동작구가 주도적으로 운영하는 공공배달 앱으로 주민들에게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많은 예산을 투입하여 개발되었습니다. 그러나 한글 마켓디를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해보면 관련 정보가 거의 검, 검색되지 않습니다. 마켓 그리고 알파벳 D라는 키워드로 검색해야 구청 블로그만 겨우 검색되어 정보의 접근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마켓디는 본래 구민들에게 실질적인 편의를 제공하고 동작구의 경제 활성화를 돕기 위한 목적이었으나 현재 이 앱에 대한 홍보와 구민들의 관심도가 미흡한 실정입니다.
특히 마켓D 어플리케이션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할 수는 있지만 어플에 대한 설명이나 사용자 리뷰가 전혀 없어 구민들 사이에서의 인지도나 관심이 현저히 낮다는 점이 우려됩니다. 현재 경기, 인천, 대구, 울산, 양산, 군산, 제천, 전주 등 다른 지자체에서도 공공배달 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십이월 칠일 국회 입법조사처의 연구 보고에 따르면 지자체 운영형 공공배달 앱의 이용률 감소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민간 배달앱과 버금갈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기 위하여 지자체에서 어떠한 방법을 구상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계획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사 년 동안 동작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 쉴 새 없이 뛰어오신 구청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아, 한 페이지가, 아, 죄송합니다. 페이지를 제가 빠뜨렸어요. 음, 십이 페이지가 빠졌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배달 특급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이 천삼백십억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오백오십육억으로 매출이 오십칠 점 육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군산 배달의 명수의 경우에도 사십사 점 구 퍼센트, 대구 대구로의 경우에도 십팔 점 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마켓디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구민들이 민간 배달 앱을 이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마켓디로 유입시킬 수 있는 차별화된 전략이 필요합니다. 구청장님께서는 마켓디가 민간 배달 앱과 버금갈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어떠한 방법을 구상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계획과 전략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사 년 동안 동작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 쉴 새 없이 뛰어오신 구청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또한 늘 현장에서 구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구정 발전을 위해 대안을 제시해 주신 동료 의원님들의 노고에 응원의 박수를 드리면서 이상으로 본 의원의 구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